남자가 더 좋아하게 만드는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연애 구조 자체를 선순환으로 만들면 남자가 더 좋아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돈을 쫓지 말고 돈이 쫓아오게 하라는 말처럼 여자의 매력에 남자가 다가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마치 음식점에서 손님을 많이 오게 하는 방법은 손님의 손목을 잡고 강제로 끌고 오는 것이 아니라 음식 맛이 좋게 요리 연구를 하고 청결함을 유지하며 친절하게 손님을 대하는 것입니다. 연애 또한 마찬가지이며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라고 강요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 꾸준한 자기 개발로 현명하고 똑똑해지며 몸매 관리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 스타일과 화장 스타일은 무엇인지 즐기면서 가꾸며 자신을 사랑하고 밝고 긍정적으로 열심히 살기만 해도 자신도 모르게 매력적인 여자는 만들어지며 그 매력적인 여자를 남자는 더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복을 포기하면서 남자를 쫓아가는 악순환적인 연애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행복한 나의 모습을 만들면 남자가 저절로 더 좋아하게 되는 선순환적인 연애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둘. 사람 대 사람으로 보면 어떻게 했을 때 상대방이 자신을 더 좋아하게 될 것인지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친구들에게 인기 많은 친구, 직장 동료들에게 인기 많은 직원 등의 인간관계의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에게 인기 많은 친구를 생각해보면 유쾌한 친구, 운동을 잘하는 친구, 말을 재미있게 잘하는 친구, 낙천적인 친구, 착한 친구 등이 실제로 존재하고 인간관계는 각자의 성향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지만 사람이 누군가를 더 좋아하게 되었을 때는 상대방의 매력을 깊이 느꼈을 때이고 남녀 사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으며 매력이라고 해서 어렵거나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여자들이 자신감 넘치고 유쾌하며 배려심 깊은 남자를 만나면 만날수록 빠져드는 것처럼 남자들은 잘 웃어주는 여자, 낙천적인 여자, 다정한 여자, 부드러운 여자, 따뜻한 여자, 착한 여자를 시간이 갈수록 더 좋아하게 됩니다. 셋. 의외로 여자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정서적으로 건강한 여자를 남자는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그 이유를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간혹 여성들 중에 여러가지 사연으로 마음의 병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여자와 연애를 해보면 매사에 부정적이고 짜증이 심하며 기복이 심하고 우울, 걱정, 불안의 경향이 많아서 아무리 강인한 남자가 사랑으로 감싸주려고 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과 같이 남자를 점점 지치게 만들 때가 많기 때문에 더 사랑해주고 싶어도 도저히 안 되는 경우가 쉽게 발생합니다.
반대로 정서적으로 건강한 여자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만날수록 즐겁고 남자에게 연애와 결혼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주어 더욱 적극적이게 됩니다. 특히 남자도 일이 잘 안 풀리고 힘든 때가 있을 수 있는데 그때 정서적으로 건강한 여자는 남자에게 서로 힘내자는 정서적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더욱 애착이 가고 여자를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를 위해서도 아닌 여자 자신을 위해서 스스로를 성숙하고 건강하게 가꿀 때 남자가 여자를 더 좋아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